어, 올라온 지 한 이십 분? 이십 분 올라왔는데 삼 점 팔 킬로미터 남았고요. 총 오 점 팔 킬로미터에서 어, 아니다. 오 점 일에서 삼 점 팔인 것 같아요. 일단은 요 길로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화이팅!
만날 수가 있을지 아주 높이까지 오르고 싶어. 얼마나 더 먼 곳을 바라볼 수 있을지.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
어, 드디어 등산한 지 한 한 시간 만에 여기 제일 전망대 거북바위봉이라고 불리는 네, 곳에 도착했습니다.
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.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.
이 전망대까지 잘 도착을 했고요. 어, 여기까지 한 1시간 이십 분 걸린 것 같습니다. 어, 일 전망대보다 더 높이 올라왔기 때문에 전망이 훨씬 좋고요. 또 그 저 멀리 정상이 드디어 보이기 시작하네요. 금오산 정상. 보자, 어디 보이나. 저쪽인데? 여긴가? 여기네요. 여기 정상입니다.
길을 천천히 걸어가네.
자, 이렇게 해서 저기 성안존이봉 저기까지 간 다음에 금오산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금오산 참 예쁘네요. 전망이 몇 군데 트인 데가 있어서 좋습니다. 그러면 안녕.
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. 휘파람 불며 때로는.
어, 드디어 산행 시작 어, 한 세 시간 만에 금오산 정상 현월봉에 도착했습니다. 와! 한 뭐 쉬는 시간 포함해서 한 세 시간 걸린 것 같고, 부산고개에서 중간에 한번 슬립을 해서 좀 까졌는데 뭐 크게 다치질 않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금오산 정상이고요. 어, 예전에는 여기가 개방이 안 됐었는데 지금은 개방돼서 굉장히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네요. 자, 무사히 금오산 정상에 잘 도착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저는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쪽으로 폭포 쪽으로 하산해서 오십오 번 버스를 타고 김천을 복귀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